네, 안녕하세요. 작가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작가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음, 저는 항상 어, 꿈을 꾸고 사는 몽상가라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자주 걸어 다니면서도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런 생각들을 작품에 접목시키고 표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음, 몽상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어, 작가님께서는 어떻게 예술 작업을 시작하시게 되셨나요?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된 계기는 어, 어릴 때 저희 아버지께서 어, 항상 그림을 집에서 많이 그리셨어요. 어, 어머니도 그리시고 저희들도 그려주시고 어, 집에서 키우고 있는 강아지도 많이 그려주시고 뭐 심지어 토끼, 쥐 <laughs> 이런 것까지 항상 그림을 어, 많이 그려주셔서 어, 그런 부분을 많이 바라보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림이란 부분이 저한테 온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코로나 시대가 되었긴 했지만 직접적으로 코로나 사태를 겪으셨었는데 혹시 작가님의 작품 활동에 있어서 변화가 있으셨을까요?
예. 어, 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음, 해외 활동을 많이 했었습니다. 전시나 뭐 어워드도 많이 나가고 해외 진출로의 모색을 많이 했었는데, 음, 코로나로 인해 어, 하늘길이 막히다 보니까 어, 다시 눈을 돌려서 어, 국내에서 전시를 많이 하게 되었고, 또 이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오프라인 전시가 어, 위축이 되다 보니까 음, 온라인 플로, 플랫폼에 대한 어, 전시 방향과 어, 옥션 같은 아니면 엔에프티 같은 어, 새로운 어, 플랫폼에 참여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가 신진미술인 지원사업에 대해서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laughs> 혹시 작가님께서는 이 신진미술인 지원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시작하는 작가들에게 큰 디딤돌 같은 역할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작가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미술시장이란 영역에 진입을 해야 되는데, 어, 그 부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너무 많은 경쟁자들이 있고 어렵죠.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해봐도 너무 어려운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울시 박물관과의 내 작품이 소장이 되고, 어떻게 보면은 어, 작가의 커리어에서 어, 큰, 어, 한 줄을 더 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술시장에 진입하기도 좀 더 수월해지고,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작가님께서 정말 많은 작품들이 있으신데 혹시 이번 선정 작업, 아, 선정된 작품을 제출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Reason of Light라는 빛의 사유죠. 그 시리즈물을 작업을 했었는데, 음, 그 시리즈물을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어, 사물과 세계 구분으로 나눠지는데, 어, 제가 선정된 작품은 어, Reason of Light Red라는 어, 붉은 빛의 이제 작품이었습니다. 음, Reason of Light 시리즈는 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고, 그 결과 해외 유수 미술 서적의 메인 표지로 소개될 만큼 인기 있었던 작품들입니다. 그래서 제게 있어서는 되게 소중한 추억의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지금 그 해당 작품은 초등학교에 전시가 됐어요.
예.
혹시 작가님께서 학생들에게, 보고 있을 예정인 학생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어, 제 그림에 등장하는 음, 대부분의 인물들은 아이들이 많습니다. 해맑은 아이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으면 어, 마음도 평온해지고 음, 되게 아름다운 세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Reason of Light Red에 들어가는 소재를 보면 동물들도 있고 풍등도 하늘로 올라가고 있죠. 어, 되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 작품을 바라보면서 어, 꿈과 희망을 갖고 이쁘게 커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작가님께서는 작품 활동을 하실 때 주로 영- 어떤 곳에서 영감을 많이 받으실까요?
저는 일상적인 소재를 영감으로 잡습니다. 일상적으로 보이는 제가 마주하는 것들, 이런 부분에서 영감을 많이 끌어내고 있고요. 어, 그래서 제 작품을 보면 어, 누구나 공감하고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는, 편히 소통할 수 있는 어, 주제가 보이기 때문에 많은 관람객들께서 편한 바라봄으로 바라봐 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 등장을 하는데 어, 이번 전시에는 여자 꼬마아이들이 등장을 했어요.
예.
작가님의 작품에 아이들이 등장하는 이유가 혹시 따로 있으실까요?
어, 제가 아이들이 제 작품에 많이 등장하는 이유는 어, 제 안사람이 아동미술학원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도 어, 아이들을 많이 보게 되고 접하게 되고 하면서 어, 해맑고 어, 너무 순수한 아이들을 음, 자주 보고 접하다 보니 당연히 제 작품에 아이들이 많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미술을 시작하는 친구들이라던가 아니면 지금 미술을 하고 있는 다른 작가들에게 혹시 조언을 해주시고 싶으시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시고 싶으신가요?
어, 예. 어, 저 같은 경우는 성실해라, 꾀부리지 말아라, 그리고 시간을 아껴 써라, 마지막으로 겸손해라. 어, 그 중에서 두 가지를 뽑자면, 중요한 두 가지를 뽑자면, 어, 작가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성실해라, 그리고 겸손해라. 음, 이 덕목이 갖춰졌을 때, 어, 작가로 성, 누구든 두 가지를 지키시면 작가로 성공한 데 있어서 큰 문제점 없이 음, 많은 대중에게 어, 사랑받는 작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작가님께 최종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직 제가 그림을, 어, 그림에 있어서 최종 목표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계속 그림을 진행형으로 그리고 있고 앞으로 또 많은 변화가 있을 거기 때문에 어, 목표점은 최종 목표 이런 것까지는 정해놓진 않았는데요. 어, 현재 목표점이 있다면 어, 제가 이 년 전부터 음, 영국 왕립수채화협회 쪽으로 진출을 해보려고 작업을 많이 해왔고 노력을 했었는데 때마침 코로나가 <laughs> 닥쳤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도 뭐 전시가 당연히 다 취소가 되고 모든 부분이 어 이제 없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음 앞으로 코로나가 좀 더 완화되고 음 좀 더 일상적인 어 생활권으로 되돌아오면 음 다시 또 어 수채화의 종, 종주국이고 아직 현재 우리 국내에서 영국에 진출한 작가가 없기 때문에 제가 최초로 영국 왕립수채화협회 전시 쪽으로 진출해 보는 것이 어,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